그리고 결혼식 끝나면은 야유회를 갈 거야. 그 모슈랑. 모슈랑 야유회를 가서 그쪽에서 이제 우리 차 빌려주고 이걸로 뭐 레이싱을 하든 서바이벌도 한번 해보고.
예.
일단은 할 거 하고 있도록.
저희 차도 많은데 사진 하나 찍으면 안 됩니까?
아, 찍자고.
예쁘게 해놓고.
이거를 그럼 그렇게 하자고. 경찰 쪽 가서 경찰서 앞에서 하자고.
아, 좋습니다.
경찰서 앞으로 뭐 몰 수 있도록 총은 다 숨기고. 아유, 개돼지 속을 그냥.
도만 씨.
이게 맞나?
조금 더 붙여주면 안 돼 여기?
기다려봐.
어?
이게 뭔 소리야?
뭐야?
어휴, 뭐가 터졌는데?
차 타려.
어머!
오, 뭐야?
차 터졌네.
지금 경찰 정문 앞에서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뭔 테러야?
서장이.
뭐야? 뭐야?
씨발 뭐야?
무슨 일입니까? 누가 폭탄을?
뭐야?
경찰 테러 온 것 같습니다.
정문.
지금 경찰 정문 앞에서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뭐야?
정문 앞에 테러. 예, 잠깐만 이거
세상에.
지금 여기 계시면 테러범으로 알겠습니다.
이거 누가 터트린 겁니까?
저 뭐야?
차가 터진 거구나.
차량 소환하면은 겹치는데 그것 때문에 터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봐도 그런 것 같긴 합니다. 이거 이런 버그가 있다고 해요.
아, 다들 시대요청에 함께 하시길 바라고. 네, 사진 찍어놨어요. 저희 그 자동차 동호회.
여기 경찰서입니다. 사진 앞으로 찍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법을 잘 지킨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동호회 그 출범을 하려고 합니다. 제 뭐 취미 활동입니다. 이거 뭐 취미 활동도 통제하시는 겁니까? 이거 지금?
아닙니다. 불법 주차인데 이거 차 좀 빼주시겠습니까?
네네. 아, 금방 빼겠습니다, 장경님.
이거 안 빼주시면은 차를 밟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잘 내려가.
차 빼십시오. 지금 당장.
금방 뺀다니까 빡빡하시네.
지금 당장 빼주세요.
자, 우리 동호회 여러분들.
주차하지 말고 빼라니까.
아, 금방 뺄게요, 경감님.
드리고 씨 빼달라고
경감님, 경감님 잠깐 일로 와봐요. 경감님 잠깐 일로 와봐.
왜 자꾸 일로 오라 하시는 거죠?
아, 경감님.
예, 말씀하세요.
그냥 밥 드시라고. 이거 잠깐 사진만 하나 찍고 갈게요, 바로.
이 새끼!
아니 저 새끼가 우리
장경감.
뇌물 수수를 해?
뇌물 수수가 아니라
강목사 뇌물 수수로 체포하겠습니다.
뇌물 수수가 아니라 장경감.
우리 목사님 맞나?
이런 개새.
아, 장경감.
경찰 폭행 황복주 사살하겠다.
사장님.
계십니까 청장님?
뭐야?
지금 현재 요양사랑교회에서 자꾸 사진을 찍겠다고 난리, 총을 쏘고 난리가 났습니다.
뭔 사진을 찍어? 아니 밖에 이 총소리 뭐야 이거?
보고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경찰서 앞에 슈퍼카가 6대가 불법.
말해. 야야야 이거 뭐야 밖에? 잠시만.
이 새끼 구치장 넣어 일단.
정장님.
알겠습니다.
정장님.
아니 이 새끼.
뭔 총장님이야 이 새끼야. 너 총장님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정장님.
방탄복 있는다. 방탄복.
정장님.
야 다 나가. 야 총 들고 나가.
청장님 허락 떨어졌습니다. 실탄 사용해도 됩니다.
무슨 일이야 이거. 알겠습니다.
야!
남자친구.
다 도망갔어 지금?
도망간 것 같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이 자식 봐라. 너 그동안 살판 났지? 네 세상 같았지? 아니야 이제 판도가 좀 바뀌었어. 정장님 일단 어디 좀 여기 박아놓겠습니다.
여기.
어이 강 목사.
네 정장님.
무슨 일이야 이게 경찰서 앞에서 이게.
아니, 저희 교회에서 이제 자동차를 좀 사서 새 뜻으로 좀 출발하고자 민중의 지팡이 앞에서 그래서 사진 하나 찍고 이제 저희가 사이클을 타러 가려고 하는데 버그로 인한 차가 폭발을 해서 터졌는데 갑자기 저희한테 뭐 너희들이 터트렸냐? 아니다! 터트린 사람이 없다! 터진 거다!
아니 근데 강 목사, 이 경찰이 총을 쐈는데 총을 다시 겨누는 새끼들은 이건 뭔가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정장님. 아 그거는 사탄이신 전도사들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체포하셔가지고 이제 교화를 시켜주시고 청장님께서.
차량 터진 거는 그럼 진짜 버그가 확실하고 난 근데 그걸 하나 묻고 싶네 강 목사.
네네 청장님.
새로운 새 뜻을 갑자기 슈퍼카 6대를 들고 와서 경찰서 앞에서 사진 찍는 건 이건 뭔가?
시민의 자유 아닙니까 청장님?
아 그거 뭐 시민의 자유긴 하지. 시민의 자유인데.
네네.
이게 갑자기 또 차량도 폭파하고 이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체포할 수밖에 없었어.
네네. 풀린 게 좀 있나요, 그럼 청장님?
아, 그 좀 경장님 제가 잠깐 몇 마디 좀 거둬도 될까요?
그래. 조용히 해.
아, 예, 예. 이 새끼 봐라.
기가시켜.
아, 청장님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그 아주 불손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살짝 잠입해가서 그 정보를 제가 만약에 진짜다.
아, 이 새끼 또 시작이구나.
에이.
아이, 그 정장님.
알았어.
높은 곳까지 가셔야 되니까.
알았어. 풀어 빨리 풀어 임마. 뭐해 임마.
아이 강 목사.
네네 정장님. 아이 감사합니다 정장님.
귀가해 빨리. 이쪽으로 나와서 귀가하면 돼.
네네 정장님.
사장님.
개새끼. 야 장주자 블랙리스트 올려 다시.
내가 일부러 보냈어. 귀가시켰다고. 10분 뒤에 추적으로.
그 새끼들 아지트 다 턴다. 알겠나?
아, 확인했습니다.
싹 다 특공복장으로 대기시키고 스나이퍼는 장준혁, 조차장, 부디 이렇게 3명 쓰게 만들어.
청장님. 그리고 이제 저기 갱단도 스나이퍼가 있습니다.
갱단도 스나이퍼가 있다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스웨이 진행시킬 거니까 클럽으로 모일 수 있도록. 아, 춘봉이.
아유, 목사님 할렐루야.
갱들끼리 살짝 힘을 합쳐야 될 시간이 왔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닌지 혹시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가?
제 클럽으로 알 수 있나 혹시?
아까 제 클럽으로 가겠어.
닌냐님 많이 바쁘신가 혹시?
아, 예, 사이비, 예, 강 목사님.
아, 강 목사입니다.
자, 차량 탑승합니다. 자, 탑승해.
네.
지금 현재 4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돼지들이 살짝 좀 이상했었어. 원래 돈을 먹이면은 좋다고 또 받아 처먹거든? 갑자기 이 새끼들이 나를 구금시키네? 그러니까 뭐 경찰 개혁을 한 건지 아니면은 갑자기 이 개돼지 새끼들이 사탄의 씨인 건지.
새로 뽑는 서장은 아주 청렴결백한 경찰로 뽑는 겁니다.
야, 조용히 해. 야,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할 거 있어. 다 들어가봐. 야, 남도 이질의 비전으로 꺼져봐.
비전 이동.
자, 소문에 의하면 뭐 그런 얘기들은 있더만 위에 사람들은 썩었고 밑에 있는 사람들은 청렴한 경찰로 해도 뭐 아무것도 없다. 그래, 조차장이랑 내가 정확히 말하면 갱들한테 좀 많이 받았어. 미안해 얘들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좀 많이 받았어. 쓰레기 짓을 많이 했다. 하지만 오늘부로 바뀌겠다! 정말 오늘부로 비리가 1도 없는 그런 경찰을 만들겠다.
야!
정말 새로운 경찰을 만들어내겠다.
저 할 말이 이슈.
말해.
저희 뭐 회식한다 했는데 어떻게 회식 한 번을 안 합니까요? 그걸로 다 차섰습니까?
쟨 뭐야? 야, 쟤 누구야?
인원들, 현재 지금 체계를 다시 잡아가고 우리가 경찰을 다시 한번 고추 세우는 과정인데 이게
뭘 세워요?
자, 들어봐. 정말 청렴 결백한 경찰이 되겠다라는 걸 다짐하고 선사하겠네. 정말로. 한 번만 믿어주게나 여러분들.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할 거고, 그리고 이제부터 갱단이랑 밀착돼 있는 자, 갱단한테 뭐 받는 자는 즉시 직급 해제시키겠네. 알겠나?
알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씀
퇴출시키는 겁니까?
말해.
아, 그 한 번 깨진 신용은 되돌리기.
구금시키면 원래 개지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또 풀어줘.
오늘 잔칫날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한데?
일단은 우리 다들 오셨네. 저기 모슈네 아파트 이세갱 저기 그래서 광천이네.
우리 쪽에서도 갑자기 조회선 받을 수가 없다. 배교하겠다. 이러던데 지금.
여기 앞쪽에 경찰 20명 넘게 깔려있다고 전화 왔는데?
아, 이 새끼들이.
이거 노렸네.
헬기 인원들은 밖에 나오는 사람들만 저격을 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일단은 우리가 모인 거는 그걸로 가자고. 결혼식 행사 준비. 왜냐면은 같은 가족으로서.
잠시만. 목사님. 지금 문자가 도착했어. 곧 진입할 것 같았는데.
자.
진압 들어간 것 같은데요?
경찰 다 들어가는데요.
지금 진압 시작하라고 했어.
목사님 위험하니까 뒷문으로 피신할까요?
야! 일단 대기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자왕 황정민도 보입니다. 카린야도 보입니다.
현재 모든 갱단원들이 클럽으로 모여서 다 집결 중입니다.
오늘 5명의 머리를 뚫어버릴 겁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장입니다.
전인원 마지막으로 방탄복, 밥, 물 다 한 번씩 확인해 부탁드립니다.
뒤에서 포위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요.
자, 지금부터 1팀, 2팀 다 들어가. 들어가! 실탄 발견합니까? 실탄 발사?
1팀, 2팀 들어가!
2팀 들어간다.
바로 사살해도 돼.
1팀, 2팀 진입, 1팀, 2팀 진입.
진압해!
뒷문 있습니다, 뒷문.
들어가겠습니다. 2팀 들어가겠습니다. 2팀 들어가.
2팀, 2팀 후문 진입, 2팀 후문 진입.
아, 이거 무슨 일이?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동영상 찍겠습니다.
자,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자, 전인원 주차장으로 나옵니다. 경찰청장님 지시입니다. 청장님 지시입니다. 다 나오세요.
야, 그냥 이게 경찰청장의 왕이구나. 오케이, 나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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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시다.
주차장으로 무장 해제하고 나갑니다. 쏘지 마십시오.
자, 걷어드리겠습니다.
살려주세요.
데리고 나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쓰러진 인원 챙겨서 나옵니다. 쓰러진 인원 채워서
잘 모르겠습니다.
주대기 기사 올려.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왜 써? 뭐야? 왜?
뭐야?
어머 뭐야? 안 사장 딸이!
보세요.
안 사장 안 사장 괜찮아?
경찰서로 데리고 와. 다 경찰서로.
안 괜찮고.
아니요.
아니 뭐 체포를 하는 거지 그냥 체포하고.
출발합니다.
유치장으로 좀 따라가
왜 체포하는 겁니까?
자, 조용히 해. 자, 경찰청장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경찰청장인데 강 목사님.
네, 청장님.
앞으로 나와서 일단 1대1로 대합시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아니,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당신 갱단인데 우리 경찰서 앞에서 왜 새로운 출발을 하냐고. 이 스포츠카 6개 들고.
우리는 아무 범죄도 아직 안 저질렀는데 범죄 저지르기 전인데 우리를 왜 체포하고 과잉 진압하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다는데 추측이라네 이거는.
아, 이건 추측입니까?
이건 추측이라네. 그래서 천자님이 아니 그러면 범죄 저지른 후에 무조건 잡아야 되느냐, 갱단끼리 몰려다니기만 해도 이거는 원래 좀 위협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러고 아까 청장실에서 화를 내신 것 같다네.
아.
그리고 저희 모식 쪽은 오늘 결혼식 준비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서 이제 깡패 새끼들 결혼식장 거기 가가지고 뭐 체포한답시고 이게 명분이 없는데 안 그렇습니까?
청장님도 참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남편 측이 저희 경찰 인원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유들유들하게 하자고, 유들유들하게.
먼저 신랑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5대 크루 보스들 다 올 거니까 머리끼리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광천이가 말해봐. 프로젝트명 뭘로 하는 게 좋겠어?
피바다 어떻습니까? 피바다, 김바다를.
피바다.
피바다 어떻습니까? 피바다. 네.
이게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시장 불러가지고 시장 납치하든가.
명분.
괜찮은데, 괜찮은데.
여보세요.
이게 무조건
네, 강 목사입니다, 시장님.
아, 강 목사.
시장님.
무슨 일이에요? 네.
혹시 40분에 저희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저 스튜디오로 와 수 있나 조금? 40분에? 40분.
40분 갈게요.
아, 고마워요. 40분에 보는 걸로 우리 시장님.
야.
예, 알겠어요. 고마워요.
예, 예.
개돼지 새끼 역시 바로 제가 40분에. <laughs> 아니, 안 사장이랑 우리 그 이라 씨랑 리나 씨의 생각은 좀 어떤데요?
동의하는 편입니다. 뭐 그래도 가장
아이돌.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니, 시장님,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저희가 그 여기 저 요양타운 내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 발굴하는 그 포지션인데 PD님이 같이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시장님이랑.
야, 근데 옷을 이렇게 지금 사복으로 입고 왔는데 괜찮아?
아니, 근데 오히려 괜찮아.
카메라 앞에서 깔끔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아, 여기 앉아있으면 되다.
아니, 근데 저 시장님 아는 사람 나와도 막 아는 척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심사위원처럼 해야 돼.
내가 이런 면에서는 아주 공정해. 세상에 이렇게 공정해.
아니, 가운데 앉으시오.
아니, 저 앞에 보는데 아니 뭐 깡패 새끼들이 이렇게 다 모여 있어. 그거 좀 정리 좀야. 우리가
아, 다들 오디션 보러 온 사람들이에요. 오디션.
제가 그래도 깡패 새끼들이라뇨, 시장님.
서운하게 하시네.
아, 듣는 깡패 서운하다.
깡패 새끼들이지 그러면은 뭐라고 불러드려. 자, 그러면은 자, 요양타운 탤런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시면 됩니다.
내가 잘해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음 대선에는 나 화약을 뽑아달라 이 말이야.
맘마미아.
아, 맞지 맞지.
아, 좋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일단은 자, 그다음 시장님 멘트 따라하쇼.
근데
뭐? 저는 납치되었습니다.
멘트.
아니, 소식 들으셨습니까?
무슨?
좀 있으면 갱단이 쳐들어온다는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에이!
지금 찌라시가 지금 너무 돌고 있습니다. 갱단이
에이! 일단 전인원 집합하고 있자고. 현재 일단 전인원 집합해봐. 그 주차장으로.
여보세요?
시장님이 납치됐다고 지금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뭐야, 기사 뭐야 이거?
잘 들어. 잘 들어. 자, 모두 한 명씩 한 명씩 줄 서서 카르카를 뽑는다. 자,
여기다 이제 차량으로 바리케이트를 쌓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저 차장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뉴스 혹시 보셨습니까? 이거 시장을
실례합니다. 지금 시장님 납치됐다고 저한테 전화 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본인들이 수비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야, 공수가 바뀌었다. 잠깐만. <laughs> 자, 대기 대기. 아, 청장님. 뉴스 보셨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씨발 드디어 우리가 시장이 되는 거지.
그럼 줄 건 줍니까?
줄 건 줘. 야, 저기 그 뭐야 카빈 소총 저거 총알 좀 챙겨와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김 청장.
예.
아니 지하를 어떻게 관리를 하면 이렇게 깡패 새끼들이 지금 시장을 잡고서 이러고 있어?
지금 잡혀 있어요? 예? 잡혀 있냐고?
잡혀 있다 이 새끼야! 청장 씨발 새끼야!
예?
잡혀 있다 이 개새끼야! 시장 잡혀 있다고 임마!
예, 잘 가지십시오.
예?
아니야, 우리 또 저기 연합해야겠다.
EMS랑요?
어.
야호.
같이 돼가지고
그게 맞아. 다 같이 이동합시다. 그냥 다 밀러갑시다.
다 같이 가자고.
이동해, 이동해. 다 총 들고 그냥 가 바로 경찰서로.
아니 이 새끼, 야 잠깐. 너희 뭐야 이 새끼들 뭐 총을 들고 있냐? 뭐냐? 어, 아니 뭐야? 어이, 어이, 뭐? 아이, 뭐?
여기 안 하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야 씨발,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저를 쐈어. 예?
야, 이 EMS는 있냐? 나영아, 나 진짜 빨리 살려줘. 우리 살려줘.
아니, 야 근데 나영아 너희 어디 있어 다?
아니 우리 EMS 지금 다른 분들 다 파업해버렸어.
어?
우리 보고 다 가라는데?
아니 경찰서로 가주세요.
경찰서 옥상으로.
예.
3인 1개조로, 3인 1개조로 같이 다녀요. 3인 1개조로 다.
총알이랑 무기 지급하겠습니다요.
자, 빨리 빨리 하자. 시간 없다.
으이.
옥상에 내려주세요. 옥상에 내려주세요.
저 경찰인가 본데.
네. 차관이 청소를
가져가.
잠깐만요.
나도 트럭인데 나도 밀어야 되는 건가?
같이 일단 밀어봅시다.
그냥 밀고 들어가, 트럭!
어지럽습니다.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예. 오.
지금 정면에 차량 온 거 확인했습니다.
소장님, 1층 한 칸 더.
이동해, 이동해, 이동해! 뭐야?
옥상에 가서 옥상!
들어가, 들어가! 진입, 진입!
남는 1층 내려가. 자리 못 잡은 것 같은 사람들 1층으로 내려가서 지켜.
야, 왼쪽에서 쐈다, 왼쪽.
왼쪽 옥상 잡았어?
우리 자리 개 좋다 인정?
인정TV 올라오고 내려오는 거 다 죽이면 됩니까, 영어?
파이팅!
알겠습니다.
파이팅!
그러면 남자친구 안 만납니까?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그거?
경찰아 살아야 돼!
아니 어떻게 오른팔을 버리고 갑니까, 형님?
날 두고 가!
네가 생각했던 그림을 그려야 이 사람아! 살아남아야지!
경찰이 씨발 새끼들 뒤졌어. 제가 다시 오겠습니다 형님. 그때까지 좀만 버티십시오 형님.
그래, 알았어. 안돼! 동생!
경찰이 어디서 나오는데?
진입 진입 진입. 진입해 진입해. 가자 가자 진짜 가자. 무서워.
들어가 들어가. 진입해 진입해. 얘들아 1층으로 와. 진입해. 야 저쪽에 지금 주드래곤 주드래곤 거자 올라가.
온다. 2층으로 오케이.
얘들아 올라가자.
살 것이고 살고 나면 죽을 것이다.
올라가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와라.
옵니다. 2층 옵니다. 2층 옵니다. 갱단.
2층 올라온다. 2층 올라온다. 조심해.
2층 옵니다. 2층 옵니다.
자리 유지. 자리 유지.
자, 1층 뗀다. 1층 뗀다. 1층 떼. 1층 떼.
여기 여기 여기.
1층 1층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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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갱단도 스나이퍼가 있어요.
갱단도 스나이퍼가 있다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스나 쏘겠습니다. 하나 잡았어. 둘 잡았어.
다들이 한 6명 살아있어.
셋 잡았어. 넷 잡았어. 다섯 잡았어.
경찰서 옥상 우리가 먹은 거야?
여섯 잡았어. 옥상 싹 다 잡았습니다. 옥상 싹 다 잡았습니다.
오케이. 저격수 하나 컷, 저격수 하나 컷.
옥상 도와줘, 옥상. 옥상 도와줘, 옥상 도와줘.
또 옥상 먹었답니다.
야야, 그럼 이렇게 하자. 헬기로 이거 dropship처럼 4명씩 이동해서 한 16명 내리면 그때 다 들어가자 2층으로. 그리고 밑에서 쌈 싸먹기 하자. 쌈 싸먹기. 쌈 싸먹기. 이거 16명만 이리 와봐. 오케이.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냥 들이받겠습니다.
헬기 추락합니다.
지금 저쪽 작전이 양쪽 샌드위치 작전인 것 같습니다.
미안해서 이제
총 겨누지 마.
온다 온다 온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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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옵니다.
하나 흘렸습니다 좌측.
어마마미 한 명 죽였어?
장전. 아, 저기 위에도 내려왔습니다.
오씨.
우측 다 막았습니다.
같이 죽었어!
뭐야, 저기야? 아니 씨발, 저기였어? 아니.
끝났습니다. 이겼습니다.
나이스! 야!
경찰이 이겼다고? 왜 이겼? 왜? 경찰승? 경찰승? 경찰승?